이신 분을 앞으로 모시고 질의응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그 선거관리위원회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고관영입니다. 어, 오늘 뭐 선거 열기가 굉장히 과열돼가지고 그 질의사항에 대한 부분이 이제 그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머지는 실무 차원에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금 잠깐 시간이 걸린 이유를 설명드리면 그, 그 송승천 후보께서 이렇게 아까 오시면서 처음으로 아홉 명에 대한 명단을 제기 서류를 주셨습니다. 가지고 그 아홉 명에 대한 부분이 어디서 오류가 나왔는지를 일일이 확인을 했습니다. 그 확인을 했음에 대한 부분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자, 명부에 대한 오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에 대한 오류를 아까 손수정 후보님께서는 아홉 명에 대한 부분이 오류가 있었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거에 대한 명단은 우리가 일월 이일 날까지 이제 확정이 됐을 때 일월 삼일부터 오일 날까지 이거에 대한 이 신청과 열람에 대한 절차를 밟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일월 육일 날 후보자가 전부 확정이 되니까 이 명부를 스캔해서 여기 보관하고 동일하게 양 후보 측에 전달을 했습니다. 그것까지 확인을 했고요. 그 당시에 그 일월 칠일 날 그 한쪽 후보 쪽에서 그 전화번호에 대한 부분에 여섯 명에 대한 오류가 있다는 얘기가 그 전화로 이렇게 요청이 왔습니다. 근데 여섯 명에 대한 확인을 했더니 네 명에 대한 부분은 오류가 없었고요. 그 다음에 두 명에 대한 부분은 오류가 있어서 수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방금 그 기자 간담회에서 송 후보님이 제시한 아홉 명에 대한 명단은 저희들이 확인을 했습니다. 확인을 했는데 여덟 명은요, 아홉 명 중에 여덟 명은 가맹 추천 단체에서 전화번호를 보낼 때 그 자체에 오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체육회하고 선관위하고 전혀 상관없이 추천 단체에서 번호가 보내올 때 여덟 명이 잘못됐기 때문에 선관위하고 전혀 상관이 없이 이 부분이 이루어졌음을 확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한 명에 대한 부분은 후보자에 대한 학교명이 그 잘못 기재가 돼가지고 그 부분이 오류가 있어서 한 명 부분은 막보로 수정을 해서 양쪽 후보자 측에 공이 전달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질의사항 있으십니까?
어찌됐건 이 아홉 명 잘못됐던 거는 뭐 송 후보나 구 후보나 똑같이 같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구 후보 측에서는 이의 제기 없.
예, 그 후보에 대해서는 확인을 정확히 해달라는 전화만 받았다고 합니다.
구 후보 측에서 확인해달라는 전화만 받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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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덧붙여 한 말씀 여쭤보겠습니다. 아까 송 후보가 그 기자회견 할 때 실무자가 전화도 안 받고 그 대처를, 대처를 안 해주셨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그 이해를 할까 저희들이? 왜냐하면 자기들이 잘못된 부분을 계속해서 이 선관위인지 실무인지 모르지만 말을 했는데 그, 그 아무런 대응을 안 했다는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은 부탁드립니다.
예, 그 부분도 제가 이제 일부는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그 후보자 측의 어느 후보도 공이 문서로 제출한 후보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리고 공식적인 이의 제기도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전화로만 얘기를 해가지고 계속 시시콜콜 따지는 형태밖에 되질 않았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은 이의 신청하는데 공식적인 절차가 있었다면 그 절차에 따랐겠죠. 근데 그 선관위에 대한 부분이 선관위로 얘기한 게 아니고 체육회 직원들한테 계속 이렇게 실무자들이니까 그쪽에 전화를 했는데 그거에 대한 부분이 우리가 지금 선거인단이 이백사 명이지 않습니까? 이백사 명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되지 않은 얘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에 맞추다 보면 그쪽에서 전화 오는 거에 대해서 일일이 그때그때마다 대답해주고 다 확인해 줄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어떤 전화번호는 뭐 모르겠지만 <laughs> 통상적으로 이백사 명이 되면 전화해보면 전화 안 받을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전화하는 사람이 누군지 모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 그런 부분에 대한 오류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부분을 전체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맞춰줘야 된다는 부분은 그거에 대한 부분은 저희들이 답변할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두 번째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사항에 대해서는 그 이 기자 간담회에 대한 부분이 통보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기자님들이 굉장히 이 준비한 기간이라든가 늦게 오게 됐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 저희들이 이제 확인을 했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애초에 대한체육회에서의 그 지침에 나와 있을 때의 선거의 관리 규정에 보면 기자 간담회조차도 할 수 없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그 대한체육회에서 육 차 큐 앤 에이에서 내려올 때 기자 간담회를 할 수 있도록 이게 공문이 내려왔습니다. 그 공문이 내려오니까 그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날 저희들이 선관위에서 제육 차 선관위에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결정했습니다. 가지고 십이월 이십삼일 날 결정을 해가지고 기자 간담회를 일월 팔일 날 오후에 한다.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십이월 이십사일 날 정확하게 보도자료를 통해서 이 내용을 공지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방금 이 보도자료를 확인을 했습니다. 이 보도자료에 의하면 그 선거 후보자가 확정이 일월 오일까지 다 등록이 마감이 되면 일월 팔일 날 오후에 그 기자회 간담회를 한다고 이미 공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보도자료에 따른 부분을 추가로 그 일월 육일 날은 일월 오일 날 전부 다 마감이 되고 후보자가 등록이 되니까 일월 육일 날 다시 보도자료가 다시 배포됐습니다. 이 보도자료에 따르면 일월 팔일 오후 두 시에 도체육관, 도체육회관 세미나실에서 한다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들은 보도자료도 나왔고 저도 신문에서 십이월 이십사일 날도 보도된 기사를 봤습니다. 기자간담회를 한다고 분명히 되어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양이, 양쪽의 공이 똑같이 그 보도자료를 통해서 통보를 한 것이지 다른 부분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면 그 질문이 있는데요. 어, 뭐 그건 그렇다 치고 그렇다고 뭐 각 사당 한 명씩 와야 되고 그 명함을 제출하면서 들어가 입장을 해야 되고 뭐 질문을 한 사람당 각사에 하나씩 그리고 답변은 이 분씩 받을 수 있고 이런 세부적인 내용은 전혀 오가지가 않아서 이건 어, 누구랑 협의하신 건지.
저는 뭐 저희 그 선관위에서 예,
그러니까 뭐 일정에 대한 내용은 안내나 이런 거는 뭐 그렇다 쳐도 그 어떤 세부적인 어차피 기자 간담회고 또 후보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틀을 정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그, 그 부분까지는 정확히 저도 이제 모르겠습니다만 저희들이 그 선관위에서 저희들이 결정할 때의 과정은요, 제주도의 언론사가 백 개 이상이 되는 것으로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등록된 단체가. 그렇기 때문에 기자님들이 이렇게 너무 많은 기자들이 여기다가 참석할 수도 있고 여러 출입 그 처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들이 편의상 그 기자들에 대한 숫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통제가 안 되면 기자간담회 시간이라든가 이렇게 전체적인 부분이 문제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희들이 양쪽 공이 그런 기준을 만든 것이지 그 다른 부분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저희가 다른 거 확인할 게 더 있으니까 사실 그 관련해서는 뭐 중요하지도 않고요. 근데 지금 짧은 시간에 한 십오 분 동안에 질의응답을 하는데 사전 협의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시간 자체도 부-, 부족했고요. 그래서 좀 내실 있게 이게 아까 말씀하셨지만 도내 언론사가 많다고 해서 다 상대하기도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대표 간사가 있기 때문에 간사 중심으로 해가지고 좀 협의를 진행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부위원장님이나 선거, 저 선거위원님 저 선관위 위원장님께서도 중간중간에 진행 상황에 대해서 기자간담회나 브리핑 통해서 알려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아쉽다는 말씀 드리고요.
예.
저희 그 오늘 좀 중요한 기자회견 내용인데 이거는 저 선관위가 아니고 도체육회에서 답변할 사항이어서 저희가 좀 넘어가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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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부장님, 저희 이거 아까 기자회견문에서 나왔던 질문인데요. 저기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다들 요거 기다리고 있는 것 같으니까 지금 그 송 후보가 문제도 제기했지만 기탁금 부분이 자기가 그 성금을 기탁했는데 이게 같은 제주도 체육회에서 발급한 그 확인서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거는 많이 기재가 돼 있고 어떤 건 좀 누락이 돼 있다.
아,
그것 때문에 자기가 뭐 일부 좀 오해도 받고 뭐 불리하다 이런 취지의 주장 같아요. 요거 어떻게 해서 똑같이 직인 도체육회에서 나왔는데 어떤 것들은 기간 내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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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말씀이 좀 길지만 그 내용을 알기 때문에 예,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실질적으로 이 그 재임 기간 이천십일 년 칠월 일일서부터 유월 삼십일, 이천십사 년 유월 삼십일까지의 기탁했던 부분과 또 그 어간에 이제 그 법인세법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 무슨 말씀이냐면 예, 기탁을 할 당시에 이제 그 기부금 영수증을 발급을 함으로써 그 소득세법의 그 세제 혜택을 받지 않습니까? 이와 관련돼서 그 발급에 따른 그 부처, 부서가 저희들 그 총무부에서 발급했던 내용이 있고 또 운영부에서 발급을 했던 내용이 있고 또 다른 부서가 어디였지? 예, 그렇게 그 발급을 하다 보니까 한쪽에 이 그 창구가 일원화 되지를 못해서 좀 발급된 내용이었었고 이와 관련돼서 잠깐만 좀 실무자가 보충 답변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체육회 홍보 담당 박현미입니다. 그 겸해서 그 기부금 담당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 처음 지금 가지고 계신 두 번째 장에 있는 자료는 그 십이월 이십칠일 날 이제 발급을 가, 받아간 자료입니다. 그 송 후보님께서 이십육일 날 기자간담회 시에 이제 나왔던 이제 업무 추진비라든지 기탁금 관련해서 이제 문의가 오셨고 이제 발급을 받아갖고 그 죄송스럽지만 그날은 제가 건강검진 때문에 자리에 없었고 이 내용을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 이후에 저 다시 또 기탁금 관련해서 자료 요청이 저희한테 그 정보공개 요청이 와 있어서 이제 담당자로서 이제 제가 그걸 확인하는 과정에 보니 이제 저희에게는 그 성금이 들어오는 발급 대장이 있고 또 종목단체에서 들어와서 기부금 영수증 이렇게 발급해 줬던 이런 좀 이원화돼 있었다. 아까 말씀했던 총무부 따로 운영부 따로. 근데 이제 그 뒤에 있는 자료는 총무부에서만 가지고 있었던 자료를 이제 정리해서 이제 제공을 했고, 이후에 제가 확인해서 그 자료는 이러이러한 사유로 잘못된 자료이니 그걸 저희에게 가져다 주시고 새로 발급을 받아가십시오 하고 제가 정확하게 정보공개 네, 청구서 받고 새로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자료가 잘못되어 있다라고 말하기 전에 저희가 이건 분명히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거를 쓰지 마시고 저희에게 가져다 주십시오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료를 지금 이렇게 잘못된 자료를 줬다. 그러니까 요거는 그 시스템을 모르고 있는 그냥 담당자가 이제 제공한 자료였고, 저는 이제 십육 년도부터 이렇게 그 기부금 담당하다가 또 다른 부서 왔다 또 다시 이제 총무부로 와서 기부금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부금에 대한 이제 전반적인 내용을 제가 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이천십육 년도를 기점으로 기부금 관련해서 뭐 감사 지적사항도 있고 해서 계속 개선해 나가면서 체계를 많이 잡아져 있었기 때문에 요 내용은 제가 기부금 관련해서 있, 있는 세 개의 자료를 전부 검토하고 통장 확인하고 해서 기재된 내용을 제공해 드렸기 때문에 앞에 내용은 저희가 제, 제대로 제공해 드린 제, 자료가 맞고 뒤에 내용은 분명히 저희가 잘못해 드린 거라고 말씀을 드린 사항이라서 그 자료는 이제 폐기해 주시는 게 맞.
근데 어떻든 간에 한 후보가 이것 때문에 지금 손해를 보고 있다가 주장을 했지 않습니까? 아까 그 여기 기자간담회에서 홍 후보가 이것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는 그 주장을 하셨는데, 그러면 이거 어쨌든 잘못된 자료를 도청해서 내쳤, 내쳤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을 지실 겁니까, 도청에서?
네. 네, 그 내용에 대해서는 물론 그 법적으로 들어왔을 때 저희들도 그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 사실 여부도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은 또 다시 진행되고 있는 그 법인세법 개정이라든가 그 시점에서 다시 어떻게 진행될지는 또 다시 저희들 나름대로 검, 검토가 필요하다고 판단됩니다.
아니, 이게 다른 게 아니고 선거의 와중이라서 그런, 아, 그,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어떻게 보든 간에 선거의 와중이기 때문에 이게 한 후보가 이것 때문에 불이익을 당했다고 해버리면 이거 이걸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고민스러워요, 앞으로.
예, 그 내용을 압니다. 경중을. 네, 여기에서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기보다는 예, 저희들 그 실무적 검토가 나중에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체육 성금 납부 확인서 하고 기탁금 기탁 확인서 이게 두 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하니까 조금 헷갈리니까요. 체육성금 납부 확인서를 일이라고 하고 기탁금, 아, 기부금 기탁 확인서를 이라고 했을 때 일 번 그 체육성금 납부 확인서는 이거는 누가 요청해서 누구한테 준 서류입니까?
아, 제가 지금 그 한씩 알면은 답변을 하게 예, 답변 좀.
네, 드려도. 그 자료는 십이월 이십칠일 날 그 씨름의 김봉현 씨가 이제 신청서를 작성을 하고 저희 총무부에 있는 경리 담당이 체육성금 현황 대장을 보고 이제 작성해서 제공을 한 자료입니다. 그 제가 네.
그 이, 이 서류는 그러면 이게 저희가 지금 저희 프레시안 제주, 저, 제주취재본부 현창민 기자입니다. 제가 취재했을 때 이 자료는 제가 공식적으로 받은 서류가 아니거든요.
공식적으로 받으셨고요. 나중에 제가 다시
아, 이거 공식적으로 제가 이제 문서를 통해서, 예.
문서로 보내드렸습니다. 보내드렸고 질의응답 과정에서 잘못된 것을 인지하고 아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다.
예.
이 작성된 자료는 문제가 있다 해서 제가 그 자료를 검토하고 이게 단순 검토가 아니라 모든 내용을 다 검토해야 되겠다 해서 성금 대장, 통장, 기탁금 통장 그게 이천십 년도, 십 년도 통장부터 십구 년도까지 그리고 이제 기부금 발급 현황까지 검토해서 작성해 드렸다고 설명까지.
그러니까 요 부분은 저희가 요 부분은 예를 들어서 씨름협회에다가 요거는 공식적으로 준 자료 아니겠습니까? 이건 어, 체육성금 납부 확인서.
씨름협회에다가 준 거는 아니고요.
예.
그 신청하신 김봉현 씨에게 드린 자료입니다.
예, 그러니까요.
네.
그 다음에 기부금 기탁 확인서는 프레시안에서 그 공식적으로 정부 요청 공개, 어, 공개 요청을 해서 이제 그 박경미 주무관님이 저희한테 보내주신 자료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기, 기부금 기탁 확인서에, 예, 이럴테면 이제, 예, 본인이, 예, 손해를 봤다 하는 부분은 금액적인 부분인데, 어쨌든 기부금을 자기는 조금 더 했는데 좀 덜 했다 이런 내용 아니겠어요?
네. 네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분이 말씀하신 손해가 어떤 손해를 말하는지는 그분께 직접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냐면 십이월 이십육일 날, 어, 도민의 방에서 기자회견을 할 때 본인은 이천십일 년 칠월 삼십, 아, 칠월 일일부터, 어, 제, 삼 년간의 재임 기간 동안 업무 추진비를 회사를, 업무, 업무 추진비를 받았는데 자기가 개인 통장으로 받았는데 이 부분을 회사가 대신 냈다 이렇게 주장했거든요.
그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저 기자간담회 자리에도 있었지만 그 후보자께서 또 얘기를 하셨고 그거는 직접 확인하셔야 될 거고 저희는 이 기부금 영수증이 어쨌든 저희의 실수로 인해서 발급했고 그 실수로 발급해 드린 거에 대해서 정정했고 수거 이미 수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음.
수거했는데 이제 시, 여기에서는 이제 수, 저희한테 주지 않고 이렇게 된 부분까지는 저희가 실수에 대해서는 저희가 죄송하다고 말씀드리지만 그 뭐 그분이 기자회견 당시에 말씀했던 그런 부분까지 저희가 옳고 그름을 답변할 위치는 아니라고 봅니다.